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가운데 레이디 디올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제 영상에 달아주신 댓글들 가운데 어, 가방을 조금 더 보고 싶다고 하시는 의견들을 여러 볼 수 있어서 오늘은 레이디 디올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언젠가 직장을 다니게 되면 이 가방을 꼭 사야지 라고 마음을 먹었던 제품이에요. 레이디 디올을 유난히 갖고 싶어 했던 이유는 화려하거나 뭔가 도드라지거나 그런 느낌보다는 뭔가 은은한 고급스러움이 오래 간다는 이미지가 가장 컸어요. 사실 이런 것들은 다 취향의 차이가 있기도 하고 또 개인이 생각하는 이미지가 다 다를 수는 있는데, 제가 바라본 <laughs> 레이디 디올은 풍겨 나오는 그런 고급스러움 <laughs> 그 정도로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뭐 블랙이나 무난한 색상들에 비해서 조금 도드라질 수 있는 컬러긴 하니까 고민을 했어요. 사이즈도 조금 고민을 했어요. 근데 저에게 클래식은 이 미디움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사이즈를 선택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스몰이나 미니는 수납이 거의 안 된다고 봐도 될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뭐 핸드폰이나 그나마 작은 파우치라도 하나 넣으려면 어, 미디움이 낫겠다 싶어서 저는 이 미디움 사이즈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까나주 패턴이 전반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발이 있어요. 그래서 가방에 데미지가 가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컬러는 라벤더 빛이 살짝 도는 펄 핑크고요. 어, 이 메탈은 샴페인 로즈 골드 정도 될까요? 네, 샴페인 골드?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참이 디오르라고 네 가지 이 스펠링이 달려 있습니다. 이제 이 가방을 열어볼게요. 여기가 굉장히 타이트해요. 여기가 이제 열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이렇게 넓게 열리지가 않아서 굳이 닫아놓지 않는 편이고요. 왜냐면 이게 쏟아질 일이 전혀 없습니다. 안에 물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 가방 안에 있는 거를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 카드 지갑.
그리고 요거 바디 로션인데 저는 뭐 핸드크림으로도 쓰고 혹은 이렇게 손목이나 뭐 좀 짧은 바지 입었을 땐 발목이 좀 건조할 때도 있잖아요. 발등이라든지 햇빛을 많이 보면 더더군다나 그렇더라고요. 그럴 때 요것도 같이 발라주기 위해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 제품은 바스앤바디웍스 제품이에요. 제가 사실 이렇게 바디로션을 들고 다닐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는데 어, 뷰티에 일가견이 아주 있는 친한 동생이 이렇게 한다고 어, 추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도 트래블 사이즈를 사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진짜 별게 없어요. 이렇게 작은 파우치에 지금 립밤하고 작은 향수, 그리고 손세정제, 아이고, 이렇게 세 가지를 숑 담았는데요. 이게 큰 파우치를 넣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요. 이 가방이 워낙 이렇게 견고한 느낌이다 보니까 그래서 작은 파우치를 넣고 이게 답니다. 단데요. <laughs> 제가 항상 넣어 다니는 건 요거 파우치. 가방 더스트 백을 항상 가방 안에 넣어 다녀요. 왜냐하면 이 가방의 가죽이 lambskin인데 너무 부드러워서 스크래치가 정말 쉽게 날 수 있거든요. 차 안에서 운전을 하다가 가방이 쓰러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럴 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더스트 백에 넣어서 이동하고 싹 빼서 들고 나가고 다시 타고 뭐 그런 <laughs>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 더스트 백은 꼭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주 모시고 다녀야 되는 가방이에요. 네, 개인적으로 이 라벤더 핑크는 꺼낼 때마다 너무너무 예쁘고 이렇게 약간 꺼낼 때마다 눈이 부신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뭐 관리하기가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전혀 후회를 하고 있진 않고요. 한 가지 제가 가방 관리에 조금 아쉬웠던 점은 가방 핸들에 스카프를 미리 감아줄 걸 싶더라고요. 지금 눈으로 티는 나지 않는데 혹시나 이게 손때가 좀 많이 묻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되고 해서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 요거 밑차 하나 사서 둘러줄 생각이에요. 그러면 가방이 또 나름 더 예뻐지지 않을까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가방에 넣어 다니는 게 많지 않아서 보여드릴 것이 많이 부족하지 않나 싶었는데 뭐 예쁜 거를 그래도 같이 본, 봤다는 생각으로 <laughs> 재미있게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가방 안에는요, 보이나? 이렇게 가방 안에도 패턴이 들어있고 안에 내부 포켓이 하나 있어요. 근데 거의 쓰지 않고 그냥 이렇게 아기만 풀려서 넣어요.
크로스 끈도 같이 오거든요. 이렇게 크로스 끈도 같이 오는데 이 가방의 사이즈가 크지는 않아도 크로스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한 번도 한 적은 없어요. 그냥 이 레이디 디올은 tote로 들 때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면.